I lose my breath whenever I see you. You stole my heart, what is it that you do? My life was great till you added color.
오늘도 젊은 전통을 만들어가는 한국 디저트 크리에이터 황인택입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은 컨텐츠는 아마 한국 사람이라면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좀 몸이 피곤하거나 좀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좀 몸이 으슬으슬 떨릴 때 약국에 가면 항상 내려지는 처방이기도 합니다. 바로 오늘의 컨텐츠는 쌍화탕입니다. 이 쌍화탕의 쌍화는요, 기와 혈을 조화롭게 한다, 음과 양의 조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역사적인 유래를 살펴보면은요, 중국 송나라 태종 때 진사문이라는 의사에게 왕이 어명을 내립니다. 몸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탕을 한번 만들어봐라. 그래서 예전에 왕과 왕피가 동침을 했을 때도 이 쌍화탕을 꼭 챙겨 먹었다고 하는데요. 이 레시피가 굉장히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후세에 후세에 걸쳐서 이 기본 레시피가 계속 이어져 내려오고요. 우리나라에는 동의보감의 허준이 처음으로 저술한 걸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쌍화탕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재료를 살펴보면은 이 백작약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백작약 안에는 페오니플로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몸의 피로함을 많이 풀어준대요. 그리고 안에 생강하고 당귀 이렇게 따뜻한 약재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쌍화탕을 딱 마시면은 면역력도 올라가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몸에 굉장히 또 유익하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생강, 계피, 대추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간 기능의 해독에 굉장히 좋은 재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7가지 약재가 들어간 거를 쌍화탕이라고 이제 부르고요. 이 약재가 이 몸 안에 들어갔었을 때 이제 균형이 되게 좋은 게 크게 무리 없이 많은 분들이 드셨었을 때도 되게 좋은 작용을 많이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쌍화탕은 이제 저희 브랜드 강정이 넘치는 집에서도 이제 판매를 하는데요. 일단 맛의 이 flavor나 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이 고급진 맛이고 이 향만 맡아도 되게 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보이십니까? <laughs> 신맛도 느껴지고 단맛도 느껴지고 이제 견과류가 토핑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또 고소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쌍화차를 같이 공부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은, 물론 이제 옛날 사람들 그리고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기는 하지만 이 쌍화탕이 진짜 약이에요. 약 중에 또 좋은 약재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효능도 많이 갖고 있지만 또 드시면은 든든합니다. 와. 그렇기 때문에 이 쌍화탕은 장시간 좀 노동을 하시는 분들, 또 육체, 몸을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좀 제일 많이 생각했던 거는 요새 우리가 인스턴트 커피라든지 탄산음료 같은 거 많이 먹잖아요. 또 그런 분들도 요새는 또 면역력이나 아니면은 또 건강이 또 굉장히 또 화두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분들이 이런 쌍화탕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챙겨 드시면은 좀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맛도 굉장히 깊어요. 정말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고 또 안에 들어가는 견과류, 또 밤, 또 대추 이런 것들이 진짜 건강에 좋은 거기 때문에 드셨었을 때 또 몸의 기운을 북돋아 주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기분이 조금 좋아지려고 아니면은 그냥 너무 이렇게 소비하는 거 말고 우리 몸을 정말 생각을 한다면은 이런 쌍화탕 같은 거 드시는 게 진짜, 진짜 힙한 거고 이게 진짜 좀 찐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이 컨텐츠 준비하면서 저번 주부터 이제 쌍화탕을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는데 되게 든든해요. 그리고 확실히 몸이 조금 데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런 약재로 만드는 것들은 이 대사를 되게 좋게 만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좀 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약재들이 몸 안에 들어갔었을 때 진짜 좋은 효능을 많이 발휘를 하는 거죠. 맛도 좋고 정말 또 기분도 좋아지고 내 체력이 좀 보강되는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 느낌도 있고 깊이가 틀려요. 뭔가 좀 진짜 내 제가 좀 어른이 된 느낌도 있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분명히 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쌍화탕은 제가 봤을 때 한겨울에 드시는 것도 좋지만 또 한여름에 또 냉방병도 많고 하니까 그런 보틀이 있죠. 좀 보온병에다가 쌍화탕을 넣어갖고 다니시면서 이제 드시면은 진짜 그게 좀 힙한 거고, 그리고 꼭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은 이 쌍화탕은 성장기 어린이나 학생들이 먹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학생들. 이게 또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피로나 아니면은 근육 뭉친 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풀어주는 그런 약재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그런 친구들이 먹어도 좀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진짜 너무 맛있네요. 그래서 여러 차가 있지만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일단 저도 좀 쌍화탕을 많이 먹어야 되겠다 좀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도 주위에 좀 잘 아는 그런 한의원이나 아니면은 한약방 이런 데서 좀 체질에 잘 맞으면은 드시는 거 추천을 해드릴게요. 근데 이 쌍화탕을 드시면서 좀 주의해야 되는 그런 사항도 있습니다. 몸에 좀 본인이 열이 많거나 아니면은 좀 소화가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쌍화탕이 그렇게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른 차를 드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컨텐츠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제 채널이 굉장히 유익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뭔가 좀 알아가는 것 같아서 제 스스로한테도 굉장히 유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쌍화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쌍화차도 잘 챙겨 드시고 좀 몸도 잘 보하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한국디저트크리에이터 황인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